다음은 태왕 태후 앞으로 바칠 품목입니다. 백세저 150호 채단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대체 이 나라가 누구 나라요? 명황제가 그리 좋으시면 나라를 통째로 갖다 바치시든가.
전하!
부끄러운 줄 아시오! 홍문관은 적으라. 명이 두려워 이만의 군사를 파병하였으나 금관은 싸움을 원치 않는다. 부디 우리 군사들을 무사히 조선으로 돌려보내주시길 소원한다.
전하, 사대의 명분을 저버리고 오랑캐에게 손을 내밀다니요.
그깟 사대의 명분이 뭐요? 도대체 뭐길래 이만의 백성들을 사질로 내몰라는 것이오? 임금이라면, 백성이 지압이라 부르는 왕이라면 빼앗고 훔치고 빌어먹을지언정 내 그들을 살려야겠소. 그대들이 죽고 못 사는 사대의 예보다 내 나라 내 백성이 열갑절 백갑절은 더 소중하오.